이번 영상은 좀 급한 영상이에요. <laughs> 머신을 구매하시고 두피보다는 눈썹 손님을 먼저 받으셨다는 분이 계셔가지고요, 제가 좀 급하게 올립니다. 자, 완전 초보라고 생각하고 방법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우선 이걸로 연습을 해요. 이거 아시죠? 눈썹 그리는 펜슬. 그리고 앞에다 놓고, 네, 자기가 디자인을 해봅니다. 자기가, 예. 되게 이렇게 해서 칠하잖아요. 눈썹 펜슬로 칠하잖아요. 그쵸? 예, 이렇게 칠해가지고 이렇게도 해보고, 자기 화장은 다 해보셨잖아요. 이 생각으로만 갖고 계시면 돼요. 이 방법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오피를 준비합니다. 이 방법은 색소가 빠진 사람들, 신규 손님이 아니라 색소가 빠진 사람들 위주로 할 거예요. 요걸 붙이시고 나는 팔 밀리미터 높이야. 그러면은 볼펜으로 하시면 돼요. 볼펜으로. 볼펜으로 대충 그립니다. 대충 그리면 한 일 번서부터 일 번이 이렇게 왔을 때 일 번서부터 여기가 일 번이다. 그럼 일 번부터 이렇게 경사가 적겠죠? 네, 대충 그래요. 여기도 따라오면서 일 번 선에서 일 번 선까지 상관없어요. 대충 그려요. 자, 이 상태에서 오피를 준비해서 십사 색소예요. 십사, 십오, 저, 아, 십사 정도 좀 준비했어요. 갈색은 꽉 채우셔야 되고요. 자, 자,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은 삼이다 그러면은 대강 여기 라인, 대강 그냥 눈대중으로 그냥 대강 그러면은 여기죠. 대강, 대강 여기. 예. 여기서부터 어떻게 하시냐면은 여기서부터 라인 따라, 이 라인 따라 삼 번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일 번까지. 반대쪽도, 반대쪽도 여기서부터 하나, 하나, 둘, 셋, 넷 그냥 긁으시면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진하게 하지만 그냥 긁으시면 돼요. 자, 이러면은 라인은 잡힌 겁니다. 자, 그리고 놓고 아까 전에 우리 메이크업 칠하듯이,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거는 냅두는 거예요. 앞에는 냅두고 이 선 볼펜선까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보내서 옆으로 가서 몸이 옆으로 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이 볼펜선까지 갈 필요 없어요. 아, 반만 가셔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직선을 긋죠.
자, 굴리셔도 상관은 없고 하시는데, 자, 다시 한번 위, 다시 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처럼 구령을 넣으시면서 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우는 거 아닙니다. 다 잘 들어가니까 지우지 생각하지 마시고, 자, 여기서 선은 걷죠? 여기서 하나 위로 뻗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도 똑같이 가셔서 반대쪽도 여기 시작점은 여기지만 여기서부터 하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반만 가셔도 돼요. 이렇게 요, 요거만 이렇게 가셔도 돼요. 여기까지 갈 생각 하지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할 때는 연습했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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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요 반만 해도 상관없어요. 요 앞에는 냅뒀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닦을 거예요. 닦으면 이렇게 초안은 잡혀요. 이렇게 잡힐 겁니다. 그러면은 고객을 일으켜 세워서 의자에 앉힙니다. 의자에 앉혀서 거울을 보고 맞힐 거예요. 그럴 때는 내가 이렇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내가 거울 뒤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보이지 않습니까? 그럼 이렇게 보고 거울을 보고 맞춰서 나가시는 게 제일 편해요. 거울 보고. 자, 끝은 여기서 나왔죠? 그러면 끝에서 똑같이 하나, 둘, 셋. 빈대만 돌리셔도 되고 돌리실 거 못할 것 같으면 그냥 긁으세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자, 여기서요, 제일 중요한 거, 이렇게 긁지 마세요. 나중에 이렇게 긁지 마세요. 그러면 여기가 선 생겨요. 긁으실 거는 빠르게 긁으세요. 자, 그러면은 도저히 이거 안 되겠다 그러면 돌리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빈대만 찾아서 돌리시면 돼요. 자, 그리고 또 반대쪽도 거울 보고, 어, 여기는 높은데 여기는 낮아? 그럼 거울 보고 맞출 수 있잖아요. 그럼 여기만 톡톡톡톡 하나, 둘, 셋, 넷, 톡톡톡톡 빠진 데만 톡톡톡톡 톡톡톡톡. 이거는 지금 하는 거는 신규 손님이 아니라 기존에 눈썹 문신했는데 빠지신 분을 위한 방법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삼 번이 여긴데 일 번이 여긴데 여기를 비워놨잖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어떻게 하느냐? 어, 여기를 어떻게 하느냐? 끝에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만 가세요. 자, 일 번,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여기를 칠하려고 하지 마세요. 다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머리 남 방향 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이걸로 끝내시는 거예요. 자, 자, 그리고 빈대만 다 터치하시면 되고, 자, 여기도, 여기다 빈 것 같다 그러면 일자로 해달, 해달란다 그러면 이렇게 톡톡 치시면 돼요. 자, 톡톡 치시면 돼요. 자, 그리고서 정면을 딱 보고, 어, 눈썹이 없는 부분을 정리해 주시면 돼요. 맞춰 나가시면 돼요. 이렇게 맞춰 나가시면 돼요. 그래야지 정확합니다. 거울 보고 톡톡 쳐주시면 돼요. 뭘 얘기하는지 알겠죠? 쳐내려가면 됩니다. 여기서 틀 다 잡고 하면은 나중에 숯댕이 돼요. 무조건 누웠을 때, 누웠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돼요. 삼 피로 잘 못하시는 분이 다 채우려고 여기다 꽉 채워주면 숯댕이 되니까 치실 때 메이크업 한다고 생각하시고 메이크업처럼 칠한, 메이크업 해준다고 생각하는 식으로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저는 이 방법을 씁니다. 예, 굴릴 때도 있는데 그러면 여기가 굉장히 은은하게 나오거든요. 뭐 일 피 쓸 때도 있고 하는데 저는 일 피 의미 없더라고요. 저의 생각이에요. 일 피도 써보시고요, 삼 피도 써보시고 오 피도 써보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그냥 가볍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 영상에서는요, 요거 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